옌스 카스트로프는 독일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는 현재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 소속 미드필더로 독일 U16, U20 대표로 26경기를 소화하기도 했다. 국제축구협회 피파는 2025년 8월 11일 카스트로프의 국적 변경을 승인했다. 해외 출생 혼혈 선수로서는 한국 A 대표팀 최초 사례로 기록됐다. A매치 데뷔전은 미국과의 평가전이었다. 그는 후반 16분 교체 투입돼 중원에서 활동 반경을 넓혔다. 그는 패스 17개 중 15개를 성공했다. 또한 가로채기, 걷어내기, 헤더 클리어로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다. 독일 매체는 독일 축구연맹이 기대하던 유망주였으나 이제 독일 대표팀 챕터는 끝났다는 반응을 전했다. 카스트로프는 간결한 첫 패스, 압박 후 빠른 복귀, 빠른 공수 전환 판단이 장점이다. 이를 통해 3선에서 템포 조절과 전진 패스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다음 일정은 9월 10일 멕시코전이다. 좋은 침투 능력을 가진 멕시코 선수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관건이다. 또한 세트피스 수비에서는 위치 선정과 날아오는 공을 정확하게 걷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공격 전환 상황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전진 패스로 1선과 2선의 속도를 살려야 한다. 카스트로프는 멕시코전도 교체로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중원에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한 발 더 뛰어주는 적극성도 필요하다. 결론적으로 중원에서의 활동성, 볼 배급의 정확도, 상대 공격 저지가 평가점이 될 것이다.